그게 캄보디아에서 온 후추야. 뿌려라. 더. 후추도 이제 먼 타국 땅에서도 오고 하는데 어째 사람은 올 줄을 몰라. 학수 그렇게 만든 놈. 이게 그놈 미래다. 약속은 네가 먼저 한 건데 왜 안 지켜?
죄송합니다.
며칠 줄까?
3일, 3일만 주십시오. 이틀, 이틀이면 됩니다.
이틀?
예, 이틀만 주십시오.
알고 있는 거야?
예?
학수 그렇게 만든 놈 누군지 알고 있는 거냐고?
그게 <clears throat>
모르지?
예, 아직
누군지도 모르면서 이틀이면 된다.
누군지 알아내는데 하루, 찾는데 하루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래?
예,
네 설마 송장 데려오려는 거가? 머리카락 하나 건들지 말고 이쁘게 요 앉혀놔라. 내 물어볼 게 참 많아 그래. 왜 우리 학수를 그렇게 했는지 물어봐야 되지 않겠냐? 그렇지?
예,
이번에도 약속 어기면 어쩔래?
지키겠습니다.
어기면 니도 선지된다.
OCN 감성액션 아름다운 나의 신부.